오늘 사도행전 이십일 장 말씀 읽었습니다. 바울이 이제 삼 차 전도여행을 다 마무리하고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이번에 돌아가면 분명한 것은 뭐냐면 바울은 이번에 체포가 됩니다. 이것을 성령님이 가는 곳마다 알려주시고 바울에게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너 이번에 예루살렘에 돌아가면 체포가 되고 감옥에 갇힐 것이다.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만나는 자리에서 어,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성령의 마음으로 이런 말을 내가 많이 듣고 알고 있는데 그래도 어, 성령님이 말씀하시기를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다는 거죠. 이미 안다는 거예요. 에베소 장로들이 한번 그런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가이사랴에 도착했는데 아가보 선지자가 이번에는 모습으로 보여줍니다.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아가보 선지자의 이렇게 손을 또 발을 묶고 바울에게 말하면 이번에 예루살렘에 가면 당신 이렇게 결박이 됩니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이번에는 바울과 동역하는 동역자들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만류합니다. 아, 저거 보십시오. 우리 예루살렘에 돌아가지 맙시다. 바울을 이렇게 가지 말라고 붙들지요. 그런데 바울은 대답을 합니다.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느니라. 이렇게 강하게 말을 하니까 이 말을 듣고 사람들이 더 이상 말라지 않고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그냥 말하기를 그쳤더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죽음을 결단하는 바울의 사명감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진행하시고 움직이고 개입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도 우리는 함께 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성령 충만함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하는데요. 어, 바울이 고난당한다는 것을 알고 또 사람들 만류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겠다 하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그러면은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기도하고, 이 모든 단계와 단계들마다 성령님이 역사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제일 먼저는 바울에게 말씀하셨죠. 너 고난당한다. 성령의 감동을 알려주셨습니다. 또 주변 사람들은 성령의 감동함을 받아 가지 말라고 말렸고, 또 바울은 성령의 감동함을 받아서 그래도 가겠노라 주장을 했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서로 은혜로 마음을 모으고 기도로 한 마음이 되었다. 이 과정을 보면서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에 어떤 은혜가 있는가, 성령이 충만한 자들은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특징이 그들에게 나타나는가, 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는 성령이 충만한 자들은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희망을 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님이 충만하게 역사하시면 우리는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희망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삼 절에 바울이 그렇게 말했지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나는 죽을 것도 각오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이 뭡니까? 나는 죽을 거다라는 말이 아니죠. 죽을 것도 각오했느니라. 나는 예루살렘에 가면 죽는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설령 죽게 될지라도 나는 각오하였으니까 그래도 가겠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걸 잘 구분해야 됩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죽는다는 말이 아니고 죽을 것도 각오하고 간다는 거예요. 그럼 왜 죽을 것도 각오하고 가느냐? 거기에는 그런 희망이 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희망이 있다라는 표현인 거죠. 바울에게는 복음을 위한 큰 그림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을 당하지요. 결박을 당하면 예루살렘 법정에 섭니다. 법정에 서서 그것은 복음을 전할 계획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유대인들에게. 그 다음에 로마로 압송이 되지요. 압송이 가면은 로마에 가서 또 복음을 전할 계획이 있습니다. 바울은 이 복음을 위하여서 예루살렘과 로마를 품고자 하는 이 복음에 대한 큰 계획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너무나 위험해서 까딱 잘못하면, 이 여러 가지 몇 년간의 과정에서 까딱 잘못하면 목이 그냥 날아가는 아주 위험한 과정이었다는 거지요. 사람들은 이 과정을 생각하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이건 너무 위험해요. 이건 안 됩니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데 냉철하게 볼 때 이 계획은 비관적이었습니다. 너무나 어려운 계획이기 때문에. 그러나 바울은 그 가운데에서도 희망을 봤다는 거예요. 이게 아주 어려운 일인 것은 알지만 설령 그 가운데 내가 혹 잘못된 일을 당할지라도 나는 각오하고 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이 가운데에서도 희망의 길을 열어주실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난 이 비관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희망을 내가 보기 때문에 나는 그 희망을 바라보고 결단하고 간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면 길이 열려질 것을 믿는 것, 이것이 성령 충만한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이 내 가운데 떠나가고 내가 성령님을 멀리하고 내 마음에 인간적인 마음이 가득하면 참 여러 가지 근심과 걱정이 많습니다. 그리고 왠지 상황이 안 좋게 보이고 비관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내 가운데 계시고 성령님 내 가운데 활동하시고 성령님 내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면 이 어떤 상황들 가운데도 우리는 희망이라는 것을 보게 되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성령님이 충만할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
이러한 바울의 희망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망, 부활의 희망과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을 예고했습니다. 난 이번에 들어가면 죽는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고개를 절레절레, 안 됩니다. 베드로가 말하죠. 이런 비극적인 일이 당신에게 절대로 일어나게 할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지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희망을 받기 때문에. 어떤 희망을 받느냐? 내가 비록 십자가에 죽어도 삼 일 만에 다시 뭐 하니까요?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부활에 대한 희망을 예수님 보았기 때문에 사람은 전부 다 안 된다 하여도 예수님 희망을 보고 예루살렘에 가신 것이지요. 잠시의 고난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을 위한 구원의 길을 내가 열어줄 것이고, 그리고 다시 부활하여서 모든 사람에게 희망을 내가 줄 것이라는 이러한 길을 예수님 보았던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부활하사 우리 모든 사람들의 희망이 절대 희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시사 나를 살리고 이 모든 일을 결국에는 승리와 희망으로 마무리 지어 주실 것이라는 이런 희망이 예수님에게 있었던 것이죠. 바울도 이런 희망, 예수님의 이러한 희망을 따라 살았고, 초대교회 성도들도 이러한 예수님의 부활의 희망을 바라보면서 절망적인 환경 가운데 희망을 가지고 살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희망은 무엇이냐? 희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체인 줄 우리가 믿습니다. 희망이 무엇이냐? 희망은 예수님이 희망이에요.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할 때에 그때는 나도 희망을 품게 됩니다. 사람들은 주변 환경에서 희망을 찾습니다. 지금 상황이 좋은가 안 좋은가, 좋으면 희망적이고 안 좋으면 비관적이고. 사람들은 이 상황에서 봐요. 지금 일이 잘 풀리고 있는가, 지금 내가 부유하고 넉넉한가, 지금 흥미로운 일이 어디 있는가. 그러나 성령 충만한 자들은 예수님에게서 희망을 찾습니다. 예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에게서 희망을 찾아요. 지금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가, 이걸로 희망을 찾는 거예요. 지금 내가 예수님을 여전히 사랑하는가, 나는 지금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예수님 앞에 기도하며 사는가, 이걸로 희망을 보는 것이에요. 나는 지금 말씀 위에 바로 서 있는가, 이걸로 내 안에 있는 희망을 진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다면, 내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있고 내가 여전히 말씀과 기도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에게는 반드시 희망에 차고 넘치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희망은 주변의 상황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자체입니다. 우리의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 자체라는 거예요. 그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우리에게는 놀라운 희망이 여전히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희망으로 가는 길이란 것은 무엇인가? 희망으로 가는 길이란 것은 뭔가 하면 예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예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희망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혹여라도 예수님이 멀리 떠나서 살았다면 이제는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가는 것, 그게 바로 희망으로 가는 길입니다. 희망이 뭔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혹 내 마음에 절망과 낙담이 있다면 희망으로 돌아가는 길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요. 희망으로 돌아가려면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가시면 돼요. 희망은 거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거함으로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근데 포로로 끌려간 중에도 선지자와 예언자들 계속 희망을 선포합니다. 지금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와서 절망과 비, 비관이 있는데 그 가운데 선지자들은 계속 희망을 전해요. 희망이 있다, 희망이 있다. 왜 희망이 있습니까? 사람들이 물어보면 너희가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희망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너희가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떠나 있었으나 떠나서 멸망을 당했다면 이제는 지금이라도 너희가 회개하고 우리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우리는 여전히 희망이 있다라고 에스겔 선지자와 수많은 그 포로기의 예언자와 선지자들이 동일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봅니다. 이 말씀에 따라서 포로기에 끌려간 백성들은 자신의 죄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민족의 과거의 조상들의 죄까지 다 회개하면서 우리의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갔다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포로 생활 내내 점점점 그들의 신앙을 회복하고 결국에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은혜를 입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이 우리 마음이 예수님을 떠나 있다라면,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을 떠나 있을 때 우리 마음이 어떻습니까? 우리는 다 알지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떠나 있을 때, 내 마음에 예수님 안 계실 때, 내가 말씀과 상관없이 기도도 안 하고 막 살 때 여러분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우리는 뭐 말하지 않아도 압니다. 자꾸 소소한 일에 불안하고 소소한 일에 낙담하는 것이 그 우리 마음입니다. 반대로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거하실 때에 성령님 내 마음에 충만하게 역사하실 때, 그때는 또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이 회복이 되고 이 복잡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하고 내 육신의 삶이 자리를 잡고 내 마음의 용기가 솟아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삶이 회복이 되고 가정의 은혜가 회복이 되며 직장과 사업장에서 우리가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고 견뎌내고 이겨낼 용기와 힘이 솟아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희망은 환경에 있기 전에 예수님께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소망은, 희망은 환경에 있지 않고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예수님을 품고 예수님 안에 거하시고 예수님과 동행하시고 예수님께 기도하시고 말씀 위에 바로 서는 여러분의 희망찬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한 성령님이 충만한 자들은 어떻게 되느냐? 두 번째로 성령님이 충만, 충만한 자들은 한 마음으로 모아집니다. 성령님이 충만한 사람들은 한 마음으로 뭉쳐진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을 보면은 성령 충만한 자들 사이에서 의견이 서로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성령이, 성령님이 바울이, 성령님은 바울에게 예루살렘에서 받을 환난에 대해서 알려주지요. 근데 전부 다 성령님의 감동으로 환난에 대해서 인지를 했습니다. 아, 거기 가면 환난을 당하고 결박을 당하는구나. 성령의 감동으로 다 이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팩트는 알았는데 반응들은 다 제각기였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가지 말라고 만류를 하고, 또 바울은 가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웃기죠, 여러분. 다들 기도하는 사람이고 다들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감동을 받았는데 왜 말하는 게 다를까요? 누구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가야 된다 그러고, 누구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가지 말아야 된다 그러고. 이게 뭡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도 이럴 때가 많지요. 다들 기도하는 사람인데 말하는 게 달라. 어떤 사람은 내가 기도해봤는데 해야 된다고, 어떤 사람은 기도해봤는데 하지 말아야 된다고. 그럼 이제 그때부터 날수로 따지는데 며칠 기도했어, 이거 되는 거예요. 날수가 똑같아요. 나도 똑같이 뭐 한 달 기도해서 그 다음부터 이제는 계급으로 너는 집사고 나는 <laughs> 권사고 장로, 계급으로 갑니다. 너 성경 얼마나 많이 해? 뭐 이런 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면 성령님 과연 믿을 만한 분인가? 다들 성령 충만함을 받았는데 왜 이 사람은 해야 된다, 좀 하지 말아야 된다, 왜 얘기가 다른? 교회 밖에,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아이고 저거 봐라, 하나님도 별 수 없네, 이런 말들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말씀을 좀 더 보세요. 말씀 조금 더 읽어보세요. 말씀을 조금 더 읽어보면 그들은 결국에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한마음으로 뭉쳐지는 것을 봅니다. 이게 결론이에요. 십사 절을 보면 가이사랴 교회의 성도들은 바울은 이제 고냈는데 고난을 받지 아니하니까 그가 고난을 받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했다고 그랬어요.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기도함으로 그 다음 이제는 더 이상 말하지 않고 그럼 뭐 했느냐? 바닷가에 모여서 무릎을 꿇고 다 같이 얼싸안고 간절함으로 합심으로 기도하고 헤어졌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오 절에 그렇게 말하죠. 두로의 성도들은 자기의 주장을 접고 바울을 송별하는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고 함께 기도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서서 기도해요. 무릎을 꿇고 기도 안 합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는 건 정말 간절함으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서로의 의견은 다르지만 그러나 성령의 감동하심이 더하니까 결국에는 서로의 다른 의견을 그치고 서로 양보함으로 합심함으로 기도하고 그들을 어, 떠나보내었다. 이게 결론이라는 거죠. 사람들과 바울의 의견이 서로 달랐지만 결국에는 믿음 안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의견은 서로 주고받으면서 바울은 고난을 대비할 준비를 더 단단히 할 수가 있었고, 또 구의 성령님은 그들 또한 하나로 인도하셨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공부할 때 이제 학생들 사이에서 진보와 보수에 대한 논쟁이 심했습니다. 다 그냥 나눠져 가지고 진보, 보수. 근데 서로에 대한 불신이 너무 깊어서 아, 뭔 대화를 하든 간에 다 적대적으로 대화해요. 차분하게 뭐 대화하고 소통할 생각 안 하고 뭐 이야기할 때마다 먼저 욕부터 하는 거죠. 비난부터 하는 거예요. 근데 접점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누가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너는 진보냐 보수냐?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저는 진보도 보수도 아니요. 나는 대화가 되는 편입니다. 대화가 되는 사람들 편입니다. 그랬어요. 진보의 편도 아니요, 보수의 편도 아니요, 나는 대화가 되는 사람들 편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무슨 의견을 가졌든 간에 서로 대화와 소통이 되면 좋겠습니다. 의견이, 나와 의견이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더 힘든 일이 뭔지 아세요? 아무것도 안 들으려고 하는 사람 만나는 게 제일 힘들어요. 그냥 귀를 닫고 아무 소리도 안 듣겠다, 내 할 말만 하고 그치는 경우가 있지요. 의견이 다를 수도 있어요. 다를 수도 있는데 서로서로 대화하고 토론하면 되지요. 그런데 의견이 다르다고 다른 사람 이야기 하나도 안 들으려고 귀를 막는 사람을 대하는 것이 가장 어려워요. 이런 현상들이 교회가 좀 더 심하다는 거지요. 여러분, 그건 아시겠지만은 자기 주장에, 자기 주장에 하나님 딱지가 붙으면 타협점이 없어집니다. 여러분, 이제 상품을 만들 때 가짜를 만들어 놓고 진짜 상표만 붙이면 이걸 뭐라고 그래요? 짝퉁이라고, 우리가 <laughs> 짝퉁이라 그래요. 자기 마음대로 할 거 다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하나님 점만 딱 붙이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뜻이다. 짝퉁인 거죠. 우리가 이걸 남의 이야기라고 이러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이럴 때가 다 옵니다. 이런 시점이 신앙생활 할 때에 와요. 이제 우리가 뭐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도하고 또 봉사를 열심히 하면서 교회의 사정을 점점점 우리가 잘 알게 됐죠. 아, 나만큼 우리 교회 사정을 아는 사람도 없어. 교회 사정을 내가 잘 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어느 순간부터 그래, 이렇게 하는 것이 교회를 위한 뜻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우리가 착각할 때가 옵니다.
왜냐하면 교회 사정을 내가 잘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때 어느 시점이 되면 이게 바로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하느냐? 성경 말씀을 인용하기 시작해요. 내 이 뜻에 맞는 성경 말씀 뭐가 있나? 거꾸로 말씀을 보고 묵상한 게 아니고 내 뜻을 세우고 말씀 찾아가요. 이렇게 말씀까지 덧붙이면은 순식간에 상대방을 하나님 대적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내 뜻과 다르면 다 하나님 대적하는 자다. 하지만 여러분 자세히 보십시오. 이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사도행전 이십일 장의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는 하나님을 위해서 양보합니다. 맞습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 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하여서 자신의 뜻을 양보해요. 자기의 주장을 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굴복시키려 하지 않고 어느 시점이 되면 더 이상 자기 주장을 주장하지 않고 양보합니다. 그 다음에 뭐 하느냐? 무릎을 꿇고 하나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라고 기도하고 올려드리는 단계까지 가는 거예요. 끝까지 내 마음대로 돼야 됩니다. 내 생각대로 해야 됩니다. 내 의견을 관철시키려고 끝까지 하지 아니하고 성령 충만한 자들은 이 상황을 보다가 아, 더 이상은 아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기 위하여서 성령님의 은혜로 자신을 양보하고 그 다음부터는 기도의 단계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온전히 기도함으로 나아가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단계로 나아갑니다. 그 뒤에 하나님이 실제로 역사하신다는 거죠. 우리는 성령 충만이라는 단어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그저 은혜를 많이 받았다 그 말이 아니죠. 성령님이 우리의 머리와 우리 가슴과 손과 발을 실제로 충만하게 움직이시고 다스린다, 우리를 지배하신다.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예배에 잠시 은혜 받고 찬양에 잠시 은혜 받은 이것이 성령 충만이 아니라 그 받은 은혜가 내 생각을 지배한다는 거지요. 마음을 움직이고 나의 손과 발을 주장하고 움직이는 그게 바로 성령 충만이에요. 그래야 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령님이 충만하게 나를 움직여 가시는 것이죠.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님 어떠한 분이냐 하면 성령님은 모든 사람들을 십자가의 가운데 중심으로 이끌어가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맞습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십자가 밖으로 밀어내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언제나 십자가의 중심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성령 충만이에요. 마치 자석처럼 십자가 밖에 있는 영혼들의 생각과 마음과 손과 발들을 계속 움직이셔서 우리를 십자가 안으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한 자들은 그 십자가로의 인도하심을 따라간다는 것이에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면 우리는 십자가의 중심으로 점점 점점 다가가서 그 안에서 십자가의 중심에서 우리가 다 만나게 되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앞부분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만나서 권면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십 장 말씀에 나오지요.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이렇게 꼭 권면을 합니다. 내가 이제 떠나면, 내가 너희를 떠나면 엉뚱한 복음을 전하는 거짓 교사들이 너희에게 와가지고 아주 그냥 사나운 이리가 양떼를 해치듯이 너희를 혼란하게 할 것이다. 말하자면 엉뚱한 복음을 가르친 자들의 사람이 와서 교회를 찢어놓고 서로 분열을 조장하고 갈등을 조장하고 이렇게 헤어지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교회를 너희는 장로들, 에베소 장로에게 말하는 거죠. 너희들은 정신을 차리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고 교회를 잘 보살펴야 합니다. 권면하고 헤어집니다. 그 뒤에 실제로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에베소 교회의 편을 가르고 화를 돋구고 싸움을 만들었습니다. 몇 년 후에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혔을 때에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이것을 다 알고 편지를 쓰는데 에베소서이죠, 이게. 에베소서 사 장에 이런 말씀을 씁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면서 살아야 한다. 당부의 편지를 씁니다. 에베소 교회는 결국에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이런 일이 막 이제 일어나고 struggling 하고 있는데 결국은 어떻게 됐을까요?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면은 결국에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잘 지켜냈다고 칭찬을 받습니다. 사도 요한이 어, 요한계시록을 쓰면서 에베소 교회를 어, 칭찬하면서 그런 말을 합니다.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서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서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내가 잘 아노라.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를 칭찬합니다. 너희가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됨을 지키면서 인내하고 사랑으로 온유함으로 잘 견뎌낸 것을 칭찬한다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은 잘 이겨낸 것입니다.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납하고 이럼으로써 분열의 영을 이겨내고 성령님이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잘 지켜낸 거죠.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로 묶으시는 분인 줄을 믿으십니까?
아멘. 성령님은 흩으시는 분이 아니에요. 성령님은 하나로 묶어주시는 분이죠. 십자가 밖에 있는 우리를 움직여서 십자가의 중심으로 이끌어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이 과정에서 나의 교만과 나의 욕심과 나의 이기심들을 내려놓게 만드시죠. 그리고 서로 소통하게 하시고 마음을 나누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 충만할 때 나타나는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희망은 환경에 있지 않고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면 우리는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 있다면 속히 예수님께 돌아오셔야 합니다. 그게 바로 희망으로 가는 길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희망을 바라보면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로 부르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의견이 달라 보여도 온유함과 인내로 우리가 소통한다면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여러분 십자가 안으로 순종함으로 이끌려 가시길 바랍니다. 나의 이기심과 나의 교만함과 내가 하고 싶은 말과 내 생각과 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성령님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함으로 그 안에 들어가시고, 모든 것은 어느 단계에서는 오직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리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셔야 될 때가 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 한 주도 희망을 품고 또 하나됨으로 사랑 가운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